안녕하십니까? 삶의 지혜와 깊은 통찰을 나누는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는 믿음의 길 위에서 길을 잃었던 한 남자의 충격적인 고백을 통해 우리 신앙의 본질을 되짚어보는 귀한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간증이 아닙니다. 이것은 영적 전쟁의 한복판에서 겪었던 생생한 기록이며 오늘날 교회가 어떻게 세속적인 욕망과 이교적 주술에 물들 수 있는지에 대한 준엄한 경고입니다. 이야기를 시작하기에 앞서 이 내용이 우리 신앙 공동체의 건강함을 위해 꼭 필요한 메시지라고 생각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통해 이 이야기가 더 많은 분들에게 닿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작은 행동이 진리를 퍼뜨리는 귀한 도구가 될 것입니다. 들으시는 모든 분들 위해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이야기는 아프리카 나이지리아의 뜨거운 햇살 아래 목회자 가정에서 태어난 한 소년으로부터 시작됩니다. 그는 어릴 적부터 아버지의 엄격한 가르침 속에서 자랐습니다. 또래 아이들이 어린이 교회에서 성경 이야기를 연극으로 배우며 즐거워할 때 그는 어른 예배에 참석해 이해하기 어려운 설교를 들어야만 했습니다. 어린 그에게는 다소 힘든 시간이었지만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그의 마음밭에는 진리의 말씀이 단단한 뿌리처럼 자라나고 있었습니다. 비록 훗날 세상의 유혹에 잠시 길을 잃기도 했지만 어린 시절 영혼에 새겨진 그 말씀은 결국 그를 다시 하나님께로 이끄는 등불이 되어주었습니다. 그가 미국으로 건너왔을 때 기독교 문화는 나이지리아와는 사뭇 달랐습니다. 아프리카의 교회들이 뜨거운 열정과 카리스마, 그리고 공동체적 유대감을 강조했다면 미국의 교회들은 세련되고 현대적인 모습으로 다가왔습니다. 특히 아프리카에서는 오랜 토속 신앙의 영향으로 마귀를 쫓아내는 축사나 어둠의 권세로부터의 구원이 신앙의 중요한 부분으로 여겨졌습니다. 이는 우리 한국의 일부 교회에서 볼 수 있는 뜨거운 통성기도나 부흥회의 열정적인 분위기와도 닮은 점이 있습니다. 반면 당시 그가 본 미국의 유명 목회자들이 이끄는 교회는 마치 잘 만들어진 하나의 문화 콘텐츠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는 평범한 목회자의 아들, 소위 PK들이 겪는 방황의 시기를 보냈습니다. 세상의 파티와 자유를 만끽하며 교회에서 멀어졌습니다. 하지만 주일 아침이면 어김없이 교회에 나가 뜨거운 눈물을 흘리며 회개하고 월요일이 되면 다시 죄의 자리로 돌아가는 이선적인 생활을 반복했습니다. 그의 삶에 진정한 변화가 찾아온 것은 두 아이의 아버지가 된 후 인생의 큰 어려움에 직면했을 때였습니다.
그는 더 이상 자신의 힘만으로는 살아갈 수 없음을 절감하고 아버지에게 전화를 걸어 눈물로 기도하며 하나님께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신앙의 길은 그때부터 시작이었습니다. 넘어지고 실패하기를 반복했지만 그는 말씀을 붙들고 의지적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쌓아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교회 문화에 익숙한 것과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를 맺는 것의 차이였습니다. 진정한 관계는 삶의 열매로 증명되기 때문입니다. 그는 말씀을 깊이 연구하며 교회 공동체의 중요성을 깨달았습니다. 히브리서 10장 24절과 25절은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고 말합니다. 또한 에베소서 4장 11절과 12절은 그리스도께서 사도, 선지자, 복음 전하는 자, 목사와 교사를 주신 이유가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고 가르칩니다. 교회는 단순히 건물이 아니라 서로를 세워주고 책임져주는 리더십 아래 함께 모인 성도들의 공동체인 것입니다. 2014년경부터 그는 본격적으로 사역의 길에 들어섰습니다. 여러 방송 채널에서 설교하고 여러 교회를 순회하며 말씀을 전했습니다. 심지어 자신의 아파트에서 교회를 시작하기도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의 아파트로 몰려들었고 장소가 비좁아 더 이상 모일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이 시기에 그는 영적 지도자들에게 실망하며 점차 고립되기 시작했습니다. 새로운 영적 스승이나 공동체를 찾지 않고 홀로 남겨진 양은 늑대의 표적이 되기 쉽다는 사실을 그는 곧 깨닫게 됩니다. 바로 그때 그의 삶에 한 남자가 더 깊이 들어왔습니다. 페이스북을 통해 알게 된 그는 선지자로 불리는 인물이었습니다. 처음 그들의 대화는 예수님과 교회, 그리고 영적인 은사에 대한 순수한 열정으로 가득했습니다. 특히 기적을 행하고 미래를 예언하는 예언과 같은 신비로운 은사에 대한 갈망이 두 사람을 강력하게 연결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유혹의 갈림길이었습니다. 그들은 어느 순간부터 은사를 주시는 하나님이 아닌 은사 그 자체를 좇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도구여야 할 은사가 그들 자신의 영적 능력을 과시하고 만족시키는 우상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이는 마치 사울 왕에게 기름 부음을 받은 다윗의 이야기와도 같습니다. 다윗은 왕으로 선택받았지만 자신의 때가 올 때까지 묵묵히 양을 치는 자신의 사명의 자리를 지켰습니다. 그는 권력을 쫓아다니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오늘날 많은 이들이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지 못하고 더 큰 능력과 신비로운 체험, 소위 impartation이라 불리는 기름 부음의 전수를 받기 위해 유명한 영적 지도자들을 찾아다닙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 이상의 것을 탐하는 마음, 그것이 바로 영적 교만이며 우상숭배의 시작입니다. 성경에 기반하지 않은 모든 영적 능력은 점술에 불과합니다. 삶은 죄로 가득한데 신비한 능력을 행한다면 그 능력의 근원은 하나님이 아니라 어둠의 세력일 수밖에 없습니다. 죄는 악마의 능력을 키우는 자양분이며 은혜는 하나님의 능력을 키우는 자양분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순수한 마음을 잃어버리고 은사와 능력을 좇기 시작한 순간 그들은 이미 하나님께 반역하는 길, 즉 영적 흑마술의 길에 들어선 것이나 다름없었습니다. 그들의 대화는 더 이상 복음에 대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더 정확하게 예언하는지, 어떻게 하면 사람들을 영적으로 압도할 수 있는지에 대한 기술과 비법을 공유하는 마치 세상의 성공을 논하는 비밀스러운 남자들의 모임처럼 변질되었습니다. 이러한 잘못된 가르침의 뿌리는 생각보다 깊습니다. 20세기 초 긍정의 힘과 믿음의 말씀 운동은 기독교 신앙의 뉴에이지 사상을 교묘하게 섞어 넣었습니다. 인간 안에 잠재된 신성을 깨워 스스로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는 이 가르침은 우리를 겸손하게 만드는 대신 교만하게 만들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대신 인간의 의지를 내세웁니다. 고난을 하나님의 연단의 과정으로 받아들이기보다 믿음이 부족하여 생긴 문제로 치부하게 만듭니다. 그 결과 많은 성도들이 자신의 모든 것을 바쳐 헌금하면 하나님이 몇 배로 갚아주실 것이라는 번영신학의 덫에 걸리게 되었습니다. 이는 한국 교회에도 깊숙이 파고들어 많은 논란을 낳았던 문제입니다. 이러한 거짓 가르침에 빠져있던 그에게 선지자 친구는 더욱 위험한 길을 제안했습니다. 아프리카 가나에 있는 한 영적 지도자를 만나면 더 큰 능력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신비로운 체험에 목말랐던 그는 결국 친구를 따라 가나로 향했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기이하고 충격적인 일들을 겪게 됩니다. 그들은 어떤 집의 뒷마당으로 갔습니다. 그곳에 있던 노인이 기도를 시작하자 텅 빈 허공에서부터 기묘하고 날카로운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마치 다른 차원에서 넘어오는 듯한 그 목소리는 자신을 천사라고 소개했습니다. 그 목소리는 그의 사역에 대해 이미 알고 있다며 더 큰 능력을 위해 다시 찾아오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이 모든 상황을 자신의 휴대폰에 몰래 녹음했습니다. 두 번째 방문은 더욱 끔찍했습니다. 그는 바닥에 그려진 오망성을 보았습니다. 다윗의 별과 비슷했지만 그것은 명백히 악마를 숭배하는 상징이었습니다. 그들은 이제 그 목소리를 듣는 것을 넘어 직접 그 존재를 보고 더 깊은 차원으로 들어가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 노인은 그에게 두 개의 물건을 건넸습니다. 하나는 인도에서 온 것이라며 그의 교회 뒤뜰에 묻으면 매주 1,000명 이상의 성도가 모일 것이라고 했습니다. 다른 하나는 그것에 대고 말하면 사람들이 그의 말에 무엇이든 복종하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것은 명백한 흑마술, 즉 주술이었습니다. 그는 이것이 주술이라고 항의했지만 노인과 친구는 교묘한 말로 그를 안심시키려 했습니다. 심지어 그 노인은 그가 미워하는 사람이 있다면 영적으로 공격하여 죽게 만들 수 있다는 말까지 서슴지 않았습니다. 또한 공동묘지에 가서 기도를 한다는 충격적인 이야기도 들었습니다. 혼란에 빠진 그에게 그들은 돼지고기를 먹는 것과 같은 사소한 일을 큰 죄처럼 부풀려 죄책감을 심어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죄를 씻기 위해서는 돈을 보내야 하며 그 돈으로 수컷 염소를 사서 제물로 바쳐야 한다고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모든 죄가 용서받았다는 복음의 핵심을 정면으로 부정하는 구약시대의 제사의식을 비튼 끔찍한 사기 행각이었습니다. 그는 점차 어둠의 실체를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이 가르치는 모든 것은 성도들을 돕기 위한 것이 아니라 그들을 통제하고 착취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신성 모독적인 가르침과 흑마술, 그리고 은밀한 성적 파티까지 그들이 만든 왕국은 부패와 타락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마침내 그가 이 모든 진실을 폭로하기로 결심했을 때 끔찍한 공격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들은 그를 괴물로 매도하는 캠페인을 벌였고 심지어 그를 죽여라라는 의미의 노래까지 만들어 퍼뜨렸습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없었다면 그는 정말로 목숨을 잃었을지도 모릅니다. 오늘 우리가 들은 이 이야기는 한 개인의 특별한 경험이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 모두에게 보내는 경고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반석 위에 굳건히 서 있지 않다면 언제든 거짓된 가르침과 신비주의의 유혹에 넘어질 수 있습니다.
화려한 기적과 신비로운 체험, 그리고 카리스마 넘치는 지도자를 좇는 것이 아니라 오직 십자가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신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말씀을 따라야 합니다. 우리의 믿음은 인간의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는 것입니다. 고난이 찾아올 때 그것을 믿음 없음의 증거로 여기지 말고 우리를 더 깊은 믿음으로 이끄시는 하나님의 손길로 받아들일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부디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신앙을 점검하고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더욱 가까이 나아가는 계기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삶의 거짓 영이 틈타지 못하도록 늘 깨어 기도하며 말씀으로 분별하는 지혜로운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